자, 이 영상 은근히 기다리시는 분들 참 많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일 차전 챔피언스리그와 유로파리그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나름 꽤 쏠쏠한 성과를 거둔 그 기세를 몰아서 이 차전 챔피언스리그 유로파리그 pick 공유하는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지난번에 제가, 어, 마지막에 딱 살짝 언급했던 그 팀들이 있었잖아요. 뭐 아약스라든지 포르투라든지 에이에스 로마라든지 뭐 요거를 보시고 나서 찍으신 분들은 나름대로 좀, 어, 건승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소액이든 아니라면 뭐 꽤 많은 금액을 했든 간에 프로토로 그렇게 해서 만약에 제 픽대로 갔었던 분들은 괜찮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의 픽을 이렇게 딱 보여드리고 나서 제가 여기에서 픽한 경기들 중에서 아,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러한 픽을 마지막에 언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챔피언스리그 첫 번째 픽. 아, 레알 마드리드, 뭐 유벤투스, 나폴리, 리버풀, 이 헹크나 잘츠부르크 이 경기가 약간은 좀 변수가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나폴리가 완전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팀은 아니고, 그리고 공격력이 좋다 할지라도 수비가 약간 안 되고 헹크 원정이고, 반면에 리버풀 경우에는 홈이라고 할지라도 이 잘츠부르크의 공격력을 조금 무시해서는 안 될 거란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저는 레알, 유벤투스, 나폴리, 리버풀이 그래도 이 챔피언스리그 화요일, 수요일 경기들 중에서는 조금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들고, 토트넘 바이에른 뮌헨 경기가 저는 토트넘이 그 지난 사우스햄프턴 경기에서 전반전에 오리에 퇴장으로 좀 체력을 많이 소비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바이에른 뮌헨의 원정승을 살짝 예측을 해보고, 그리고 바르셀로나 인터밀란 경기는 인터밀란이 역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은 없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다만 이 바르셀로나가 인터밀란에게 조금 좀 당할 가능성, 뒤통수를 맞을 가능성이죠. 예, 그럴 가능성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저는, 어, 솔직히 바르셀로나 승이에요, 이거는. 근데 저는 약간 꼬아서, 약간 꼬아서 무승부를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챔피언스리그 첫 번째 픽을 공유해 드려 봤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약간 도전적인 거예요. 이거는 좀 저도 좀 정보가 좀 많이 부족하고 그렇기는 한데 앞에 있는 걸로 이렇게만 하기에는 조금 좀, 네, 배당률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도전을 좀 해봤습니다. 아탈란타의 그 공격력, 그리고, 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모스크바 원정 경기에서, 어, 약간은 조금은 좀 답답한 경기가 될 거라는 예상을 해보고 무승부, 그리고 도르트문트 경기에서 그 역배를 한번 찔러봤고, 그리고 제니트 벤피카 경기는 저는 그 예전에 네, 지난 영상 중에서 챔피언스리그 그 예측에서도 저는 벤피카에 대해서는 올 시즌 좀 비관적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비관적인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제니트가 이번에 홈에서 벤피카를 누를 것이다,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유로파리그 픽. 자, 울버햄튼이 지난 왓포드에게 승리를 거뒀긴 했어요. 근데 베식타스 원정이에요. 물론 여기에서 울버햄튼의 공격이 약간 포텐을 터지겠지만은 그래도 베식타스 원정에서 승리까지는 힘들겠다. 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일단은 무승부 한번 찔러봤고, 그리고 세비야 라치오가 홈에서는 유로파리그에서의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어, 다른 세 박스를 좀 해봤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 아스날 경기가 없잖아요. 일단은 맨유 아스날 경기가 이미 화요일 경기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업로드가 안 됐을 뿐이지 이 경기도 곧 뜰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아스날 뜨면은 여기에서 그 레알, 맨시티, 뭐 유벤투스 여기에 플러스해서 아스날까지 그렇게 안전픽으로 해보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방금 얘기했죠? 레알, 맨시티, 유벤투스, 아스날 이 네 경기를 같이 묶어서 프로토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맨시티는 뭐 배당률이 너무 떨어지지만 어쨌든 아스날, 뭐 유벤투스 요걸로 해서 한 오천 원 이상 한다면은 그래도 조금 만 원 이상은 건질 수 있지 않을까? 이게 가장 안정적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이번 프로토 중에서. 자, 여러분, 그리고 하나은행 FA컵 K리그 도전해봅니다. 일단은 수원 경기는 전 배제를 할게요. 솔직히 수원은 이제 못 믿겠어요, 저는. 아니 뭐 타가트도 뭐 타가트가 좀 약간 몸 상태가 좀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염기훈 있고 데얀 있고 한의권도 뭐 잘하면은 잘할 만한 그런 선수인데, 아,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상주 상무가 그래도 조직력이 정말 좋습니다. 윤빛가람, 김민우 이런 에이스급 선수들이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주 상무가 조직력으로 완전히 그냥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홈이에요, 거기다가. 그러면은 당연히 상주 상무 찌려야 될 것 같고, 울산도 강원이 뭐 조재환 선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득점을 하고 있지만은 역시나 수비가 좀 문제가 될 것이다. 물론 울산도 그렇게 수비가 좋은 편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불투이스 복귀했고 여기에 이제 다른 선수들 조합을 잘 해나간다면은 이제 강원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무엇보다도 강원 상대로 제가 프리뷰 영상에서도 꽤 언급을 했었잖아요. 울산이 홈에서 강원 상대로 최근에 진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당연히 울산이겠고, 자, 경남 전북 경기는 솔직히 이 경기 좀 불안합니다. 제가 이렇게 전북을 이렇게 찔러 넣어도 되는 건가? 근데 저는 보험으로 이제 울산 무승부, 그러니까 울산승 그리고 경남 전북 무승부 요렇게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고, 일단은 여기 보여진 대로 울산 전북승 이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제가 여기에서 아까 얘기했던 그 네 경기, 안전픽 네 경기에다가 한 경기를 더 추가한다면 저는 상주 상무 코레일 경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번에 상주가 한 골차 이상으로 이길 것 같다는 예감이 좀 듭니다. 예, 이거 한번 도전해볼 만해요.
자, 그리고 추가로 화요일 새벽 경기. 하, 이거 정말 어려워요. 솔직히 얘기해서요, 알사드 알힐랄 경기부터가 정말로 도박이에요. 여기에 이제 파르마 토리노까지 넣었단 말이죠. 그것도 토리노 원정승. 그리고 맨유 아스날 경기는 음, 솔직히 저는 맨유를 그렇게 신뢰를 하지 않고, 거기다가 제가 빅식스 그 시월 A매치 이전에 성적 예측을 했을 때에도 저는 맨유가 일 승밖에 거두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그 예측이 맞으려면은 제가 여기서 당연히 아스날 승리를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당연히 클릭을 해봐야겠죠. 구독하신 김에 제 다른 영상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볼만해요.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저 어떻게 예측하는가, 그리고 예측 어떻게 딱 들어맞나, 그런 거 한번 보시는 센스 정말 최고입니다. 그런 식, 그렇게 보시는 분들. 자, 아무튼 이렇게 해봤고, 어, 여러분들 앞으로 프로토 칠십칠 회를 통해서 향후 토토, 네, 총알 장전 잘 하시길 빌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